장두식 작가입니다. 예, 여러분도 핸드폰 많이 사용하시죠? 예, 저 역시도 많이 핸드폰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핸드폰의 사용을 줄이고 책이나 아니면 신문 같은 거 좀 많이 읽어보면은 치매 예방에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여기 보면은 핸드폰 사용을 줄이고 신문이나 책 읽기, 또 악기 배우면서 뭐 연주도 하면은 치매 예방이 40%까지 줄일 수 있다는 조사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이 내용을 신문에 나온 내용을 그대로 읽어보겠습니다. 중년 모임에서 빠질 수 없는 화제는 건망증이다. 핸드폰을 손에 들고도 한참 찾았다. 그런 경우가 또 있습니다. 핸드폰으로 통화하던 친구에게 핸드폰이 안 보여서 찾고 있다고 다시 전화하겠다고 말한 적이 있다. 냉장고 문을 열었는데 왜 열었는지 기억이 갑자기 안 나는 경우도 있다. 노트북을 켰는데 뭐 하려고 했는지 생각이 안 난다. 안경을 끼고 또 세수를 한 적이 또 있었다고 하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요즘은 2030 세대도 건망증을 겪는다. 이른바 영츠하이머다. 젊은과 알츠하이머 치매를 일으키는 퇴행성 뇌질환의 합성어로 건망증이 심한 젊은 세대를 뜻하는 말이다. 건망증은 내가 여러 일을 처리하다 과부하로 일시적으로 저장된 기억을 끄집어내는 능력에 문제가 생긴 것을 말한다. 의학적으로 심각한 질병으로 분류하지는 않기 때문에 영츠하이머 역시 질병을 지칭하기보다 오히려 젊은 층에서 왜 이런 증상이 빈번하게 일어나는지 원인과 예방법을 찾기 위해 탄생한 신조어라고도 할 수 있다. 전문가들이 꼽은 영츠하이머의 대표적인 원인은 과도한 스마트폰 사용이다. 디지털 기기의 의존도가 높아질수록 우리 뇌는 스스로 정보를 기억하는 힘이 줄어들어 건망증이 심해진다고 한다. 영츠하이머를 디지털 치매 또는 청년 치매라고도 부르는 그 이유다. 예방법 또한 분명하다. 하루에 잠깐이라도 스마트폰 없이 보내는 시간을 즐기기다. 그리고 걷기, 달리기, 신문, 뭐 또 책 읽기, 일기 쓰기, 뭐 바느질하기, 여러 악기 연주하기 등 몸과 뇌를 자극하는 운동을 정기적으로 하면 영츠하이머 예방은 물론 실제 치매 발생 위험을 40%까지 줄일 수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도 요양보호사 자격으로 요양원에서 근무를 할 때에 치매 환자들을 많이 봤습니다. 이 치매 정말 무섭습니다. 치매는 고치기는 힘들어도 어느 정도 예방은 할 수 있다고 하니까 뭐 악기 배우기 아니면은 신문이나 책, 독서 같은 것을 많이 하면은 좋다고 전문가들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